안녕하세요. 먹거리정원입니다. 파드등 나물, 우리가 그냥 시중에서 참나물이라고 부르는 이 녀석은 지금 한참 먹기가 좋게 아주 부드럽게 올라오고 있어요. 연하고 부드럽고 향도 좋고 미나리처럼 향이 가득한 이 나물인데요. 털 같은 것도 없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데치면. 요거는 광대나물이 이제 꽃도 폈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연하고 먹을 수는 있어요. 광대나물 이쪽엔 더 이제 꽃이 폈는데 씨가 많이 떨어지겠네요. 이 정도는 뽑아서 옆에다 놔두면 꽃이 씨가 익어가지고 떨어지는 그런 정도. 네. 조금씩 요 봄까치풀 요것도 조금씩 조금씩 뜯어가지고 모듬으로 해서 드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꽃차를 만들 때도 여러 가지 꽃을 같이 해가지고 백화차라고 해가지고 아주 효능이 좋다고 하죠. 이거는 소리쟁이가 약간 이제 컸어요. 많이 자랐어요. 제가 국 한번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다른 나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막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나물들이 몇 년 가꾸다 보니까 이제 나물들이 진짜 지천이 된 것 같아요. 달래. 풀만 조금씩 빼주고 이렇게 나물거리들은 많이 남겨놓고 이러니까, 그리고 이 지금 이 파드등 나물 같은 경우에도 씨가 엄청나게 떨어지고 잘 발아가 돼요. 얘는 봄까치 풀인데 아우 그 꽃이 지금은 조금 가물어서 조금 그런데 아침 일찍 이렇게 오면 아주 뭐 별빛이 내려앉은 것처럼 정말 이뻐요. 요거는 곰취인데, 곰취는 이렇게 이런 데다 기르면 안 되고 약간 촉촉한 땅에 엄청 잘 자라거든요. 처음에 여기도 뽕나무가 있어가지고 밑에다 심었었는데 뽕나무를 옮겼어요, 제가. 요건 민들레. 민들레가 아주 지천이에요. <laughs> 이제 꽃씨만 보면 이렇게 손으로 비비면서 돌아다녔더니 아주 지천이에요. 당귀도 잘 올라오고 있어요. 굉장히 부드럽죠? 지금도 이렇게 조금씩 따가지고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 먹으면 맛있겠죠? 향이 무척 좋죠.
한약방에서 나는 이 약재 냄새에 당귀 향이 굉장히 저희의 내리 속에 이렇게 박히는 그런 향이죠. 이제 잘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향등꼴나물인 것 같은데, 예, 꽃이 펴봐야 알겠네요. 향등꼴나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저 위에는 안 올라왔는데 벌써 올라왔나 싶으네요. 번지는 거 보니까 향등꼴이 맞는 것 같은데, 요거는 아유 죄송해요. 너무 어지럽죠. 이거 개미취. 개미취 저희는 어렸을 때 요거를 미역취라고 부르고 이 나물로 이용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이걸 이제 개미취 또 벌개미취 이런 이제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나물하기 딱 좋아요. 크기도 좋고 부드럽기도 좋고 옆에 이제 물을 주고 있었는데 너무 이제 싱싱해 보여가지고 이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찍고 있어요. 딱 나물하기 좋습니다. 민들레도 곳곳에 이렇게 있어요. 쑥도 이렇게 나오고요. 망초. 개망초가 지금 자라기 시작하면서 잎이 저렇게 뾰족하게 변하는 것 같네요. 요거는 머위. 지금쯤 데쳐가지고 초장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죠. 조금 더 넓으면 쌈 싸서 멸치 속젓으로 해가지고 쌈을 싸 먹으면 굉장히 맛있겠죠. 냉이. 이제 냉이는 이제 철이 지났어요. 이거를 저 벌개미취가 번식력이 굉장히 좋아서 정말 한 번 심어 놓으면 평생 나물 걱정 안 하고 먹을 수 있죠. 가시상추. 가시상추가 저희 이쪽엔 잘 없는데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이제 하나가 보이면 진짜 많이 이제 이렇게 보이겠죠. 예, 이상하게 이 상추 이런 느낌들은 보면 이렇게 침이 고이는 그런 게 있어요. 이제 유즙도 이렇게 있고요. 아삭아삭 맛있겠죠. <laughs> 민들레. 민들레도 지금 딱 나물하기 딱 좋아요. 아주 많아요. <laughs> 제가 이 민들레를 방석을 해가지고 앉을 수 있을 만큼 많아요. <laughs> 요거 토풀이요. 토풀도 좋은 나물거리라고 생각이 돼요. 아주 양이 많아요. 먹어보면 그렇게 특별한 향이나 뭐 이런 건 없고요. 그냥 네, 그런 특별한 향이나 이런 게 없는 경우에는 양념을 맛있게 하면 그냥 진짜 맛있죠. 그리고 생긴 거는 까칠해 보여도 굉장히 부드러워요. 맛은 약간의 풀맛 같은 느낌? <laughs> 요거는 쑥부쟁이요. 쑥부쟁이도 한번 뜯는다 뜯는다 하면서 요즘에 쑥을 제가 많이 뜯고 있어요. 이 쑥들을 이제 캐내지 않고 자꾸 이렇게 정리해 가면서 기르니까 쑥은 이 나물들은 이렇게 조금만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씨를 뿌리는 것도 아니고 해마다 해마다 엄청 엄청 늘어나면서 너무너무 많을 정도로 많이 생겨요. 굳이 뭐 이렇게 힘들게 막 씨를 뿌리고 이럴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배추, 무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 싸잖아요. 이런 나물이 오히려 더 값어치 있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달래. 달래도 아주 향이 진하고 이렇게 캐가지고 흙을 털으면 눈이 매울 정도로 향이 강해요. 지금쯤 달래 무침 해가지고 밥을 비벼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겠죠. 입맛도 정말 집 나갔던 입맛도 돌아올 정도로 향이 좋고 아주 먹음직스러워요. 된장찌개를 끓이면서 다져 넣어도 굉장히 좋을 거고.
지금 한참 이제 이렇게 성장하기 시작해가지고 아주 힘이 있어 보여요. 루꼴라. 루꼴라는 지난 가을에 이렇게 조금 뿌려놨던 건데, 이제 가을에는 이제 이 루꼴라도 이거는 이제 채소인데요. 나물로 이렇게 데쳐 가지고 무쳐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그리고 씨도 싸고 양도 다른 채소 씨보다 많이 들었어요. 그리고 꽃은 정말 예쁘죠. 한번 감상해 보세요. 굉장히 <laughs> 예뻐요. 시끄러워서 감상이 안 되겠죠? <laughs> 네, 이거는 방아라고 저희는 부르는데요. 배초향. 요거는 전을 부쳐 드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생선 국 같은 거 끓일 때 같이 이렇게 넣어 가지고 끓이면 이렇게 초피 같은 거 이렇게 뿌려서 먹는, 제피 같은 걸 뿌려 먹는 그런 효과가 있고 아주 향채로서 아주 좋아요. 감사합니다.